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큰 결실을 맺습니다. 만사 형통하니 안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을 몇 배의 결실로 보답받는 때입니다. 연애운, 새로운 사람보다는 알고 지내던 사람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친구에서 연인으로, 연인에서 가족으로 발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은 섬세하고 정적인 리더십으로 성공을 거둡니다. 높은 자리에 오른 만큼 책임감을 갖고 임해야 합니다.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기이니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소띠분, 추운 바람이 불어도 사람들과 함께 모여 서로의 온기를 나누니 따뜻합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귀인들이 찾아와 도움을 줍니다. 애쓰지 않아도 절로 술술 좋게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가만히 있어도 기쁜 일들이 가득해집니다. 노력이 무르익어 결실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금전은 어려움은 있지만 잘 헤쳐나가면 뜻을 이룰 것입니다. 희생이나 손해보는 일이 생기지만 이내 잘 해결됩니다. 먼저 누군가에게 베푼다면 그만큼 행복한 기회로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처음은 더디고 어렵겠으나 중심을 잃지 않고 나아간다면 이 어려움들이 해결됩니다. 극적인 해결보다는 조금씩 원만하게 풀어가는 편이 좋습니다. 연애운, 사람들의 든든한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승승장구 진행됩니다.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하면 더 좋을 시기입니다. 금전은 하나를 잃으나 곧 더 좋은 것을 얻게 됩니다. 작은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대범한 마음을 갖는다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토끼띠분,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는 모두 잃게 됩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마음을 낮춰 겸손한 자세로 행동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먼저 울고 나중에 웃는 모습입니다. 사랑으로 향하는 길은 외롭고 험난하겠지만 결국엔 활짝 함박웃음을 짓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 해결할 일이 있으면 숨거나 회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해야 일이 풀립니다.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실천할수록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용띠분, 위기가 닥칠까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나 큰 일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위기가 기회로 역전되어 좋은 기회나 제안이 생깁니다. 지금은 불편해도 상황이 곧 나아지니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분위기에 휩쓸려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 상태를 다시 한번 확실히 들여다보고 신중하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금전운, 목표는 이루어지지만 마음 한켠이 괜히 불안합니다. 초조한 마음만 잘 달랜다면 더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상황이 좋은 쪽으로 풀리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뱀띠분, 예술 방면으로 좋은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함께 할수록 이렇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 제안이 들려옵니다. 연애운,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숨기는 비밀이 있다면 들통날 위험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때이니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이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금전운, 이사, 이직 등 변동이 있는 때입니다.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는 기회나 제안이 생깁니다. 때가 왔으니 주저하지 않고 따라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 성급하게 행동하면 화를 입-, 입습니다. 과욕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여 차근차근 해 나아가는 편이 좋습니다. 출발이 빠르다고 도착도 빠르란 법은 없습니다. 연애운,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모습입니다. 금전운, 하던 일을 계속하는 편이 좋습니다. 더 나은 때를 기다리며 정진하고 공부한다면 노력만큼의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몸과 마음을 기르고 수련을 해야 하는 때입니다. 더 좋은 때를 기다리며 갈고 닦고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결과보다는 실력을 쌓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짝꿍의 말을 최우선으로 들어주세요. 사람들의 말에 휘둘려 사랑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휘둘리지 않도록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위기가 기회로 전환됩니다. 갑작스러운 계기로 문제가 해결이 되어 일이 점차점차 성장합니다. 가뭄에 내리는 단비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협력, 화합이 잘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더불어 재물적으로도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사람들과 힘을 합쳐 커다란 공을 세울 것입니다. 연애운, 평소에 담아두었던 앙금이 울컥하고 튀어나옵니다. 마음속의 앙금을 시원하게 풀어낸다면 오히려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금전운, 있던 자리에서 발전합니다. 점진적으로 나아갑니다. 변화를 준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닭띠분, 두 가지 선택에 갈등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이끌리는 것을 선택한다면 후회 없을 것입니다. 섣부른 변동은 위험하니 일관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연애운, 변화의 시기입니다. 다양한 갈림길 앞에서 잠시 고민은 되겠지만 이내 좋은 선택을 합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늘어나 원하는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금전운, 처음에는 방해가 많아 어렵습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엔 승리하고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습니다. 능력만 잘 갖춰 있다면 누군가는 분명히 알아주는 날이 곧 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개띠분, 한 번 좋고 한 번 어렵습니다. 일희일비하는 때입니다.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면 상황이 더 나빠지지 않습니다. 연애운, 불안하고 답답하여 마음의 심지가 약해집니다. 어려운 상황이 길게 가지 않으니 단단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금전운, 해결책은 알고 있지만 주변 상황으로 인하여 쉽게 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위태로운 상황이 계속되지만 조심하는 마음으로 근신한다면 큰 탈 없이 무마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돼지띠분, 기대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에게 그 원인이 있으니 누구를 탓할 수도 없습니다. 다음 기회를 기다리며 열심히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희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진하더라도 성실하고 꾸준하게 나아간다면 진심을 인정받게 되실 겁니다. 금전은 상황은 좋으나 마음속에 피어오르는 의심 때문에 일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망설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믿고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